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기아의 대형 SUV죠. 바로 모하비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모하비 차량을 이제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캠핑 다니시거나 낚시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시는 차 중에 하나인데요. 이 차량은 캠핑에 또 특화가 돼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바로 바로 뒤에 견인고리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구조 변경까지 다 마친 상황이고요. 좀 카라반이랑 뭐 배, 작은 배들 이런 거 이제 끌고 다니기 위해서는 견인고리가 필요한데 그 견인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용은 따로 추가적인 비용은 안 들어가도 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제 4륜 구동을 갖고 있는 모하비, 더뉴 모하비고요. 프레지던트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은 옵션을 탑재하고 있고 추가 옵션도 프레지던트에서도 몇 가지 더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신차가가 상당히 비싼 차량입니다. 5,122만 원에 해당되는 신차가를 보유하고 있고 거기다가 1인 신조로 잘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뭐 주행 성능 굉장히 좋았습니다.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판매가는 거의 한 60% 가까이 떨어진 금액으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2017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5,000km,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오늘 판매가는 2,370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한 반 정도, 50에서 60%, 뒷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옵션은 이제 하이테크, 썬루프, 유보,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실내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브라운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 이런 이제 시트나 도어 트림의 내장재 브라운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굉장히 유니크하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브라운 시트만 찾고 계신 분들도 많고요. 예, 뭐 전동 시트 이상 없고 메모리 시트까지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스텝도 이제 정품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가죽 상태 봤을 때 운전석만 사용감 좀 있고요. 나머지는 뭐 크진 않습니다. 좀 조수석 넘어가는 자리, 예, 저기만 조금 주름 있고, 예, 전반적으로 깔끔한 지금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이제 내비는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유보 내비가 들어가면서 바로 이 around view 기능이 같이 탑재가 됩니다. 프레지던트 등급도 모든 차가 이 기능이 들어간 게 아닙니다. 유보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고, 미션 변속 시 충격 울컥거림 없고요. 그 다음에 양쪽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 그다음에 열선 핸들 들어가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유보 기능이 들어가니까 핸드폰 연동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 이제 위쪽에 우드 그레인 자리 잡고 있고 핸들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핸들 열선 이제 들어간 차량들은 가죽이 많이 이제 열 때문에 약해지고 이제 많이 크랙이 많이 가는데 그런 거 없이 깨끗하게 잘 쓰셨고요. 스피커 JBL, 고급 스피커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도 기능 작동 이상 없이 잘 됩니다. 풀옵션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하이테크 기능이 바로 이제 후측방 경보와 차선 이탈 기능까지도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랑 이제 4 high 4 low가 되어 있는데 이제 항시 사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작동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엔진도 지금 시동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상당히 정숙하고요. 진동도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6기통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굉장히 엔진 상태 양호하다, 진동 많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2열 한번 가보시죠. 자, 2열도 마찬가지로 브라운 컬러를 갖고 있고요. 사용감 많진 않네요. 2열은 거의 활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앉았을 때 상당히 또 넓어요. 넓기 때문에 뭐 불편하지는 패밀리카로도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고, 이쪽 단독적인 공조 시스템, 그다음 walk-in 시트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도어 트림에 들어가니까요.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폴딩 시스템 때문에 많이 혜택을 보시죠. 폴딩해서 이제 넓게 매트 깔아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캠핑에 특화되어 있는 차량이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트렁크 한번 보시죠. 자, 트렁크를 보기 전에 제가 이 차량 캠핑에 특화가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범퍼 밑에 하단 부위에 보시면 이렇게 견인고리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따로 저희가 추가적인 뭐 돈을 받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있다고 해서 차값이 올라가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냥 덤입니다. 덤. 그래서 따로 이제 내가 새로 달려면 돈이 들어가지만 이 차량은 이미 다 구조 변경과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트렁크 보시면 예, 이 차량은 또 7인승이라서 이렇게 시트가 또 들어가요. 7인승 활용하시면 되고, 또 트렁크 사용감도 봤을 때 크지 않습니다. 예, 깔끔하게 잘 사용하셔서 역시 풀 사이즈 대형 SUV답게 상당히 큰 지금 트렁크를 갖고 있네요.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1인 신조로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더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4륜 프레지던트의 등급을 갖고 있고, 그 프레지던트 등급에서도 추가 옵션 썬루프와 하이테크 기능, 그 다음에 유보, around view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신차가 이때 당시에 무려 5,122만 원이라는 굉장히 비싼 신차가를 갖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판매가 거의 60% 정도 감가가 된 상태입니다. 2,370만 원에 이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고도 없고 키로수도 짧아서 상당히 이제 고객님들께서 보시는 그 범위 내에서 딱 들어올 것 같은데, 가격도 제가 봤을 때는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 추가적인 방금 말씀드린 견인고리 장치도 되어 있기 때문에 카라반 끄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작은 배 같은 걸 이제 끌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